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다이렉트 중고차 정재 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마찬가지로 그냥 S가 아니라 마이바흐 컨버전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차량부터 보실게요. 여러분 차량 잘 보셨나요? 차량 스펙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차량, 2015년형 모델입니다. 2014년 11월 17일 날 등록된 2015년 각자 모델이고요. 정확한 등급은 벤츠 S클래스 W222 S500 long body입니다. 4MATIC입니다. 지금 현재 주행거리 16만 8천 킬로미터고요. 휘발유 배기량은 4663cc입니다. 자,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4,799만 원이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벤츠 마이바흐 컨버전이 어떻게 들어가 있냐? 자, 마이바흐 마차 정품이 마차휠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전체 내짝 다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처럼 그릴, 엠블럼, 그리고 하단 범퍼, 그리고 뒤에 후면 범퍼까지 마이바흐 컨버전으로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컨버전 된 지 작업을 한 지 딱 지금 이틀, 하루 됐네요. 어제 마무리가 다 됐고요. 지금 차량 상태가 보시기에 약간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추가로 광택, 광택 다시 당연히 상품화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휠에 있는 미세 기스까지도 휠 복원 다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그거 참고하셔서 차량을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앞 3박, 단순 3박 있고 보험 이력 단 3회, 토탈 금액 1,100만 원어치 생각하시면 됩니다. S 같은 경우는 자, 이 헤드라이트, 범퍼, 그릴, 범퍼 이 세 개만 갈아도 1,500 나옵니다. 그러면 되게 경미한 보험 이력이라는 걸 알 수 있으실 거고요. 그 외에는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시운전을 해봤는데 지금 시험 주행을 다 하면서요, 하체 잡소리 일절 안 나고요. 그리고 저희가 출고하기 전에 각종 오일류, 모든 곡물류 점검하고 나갈 예정입니다. 마이바흐 컨버전인데 마이바흐 순정 마차휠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컨버전 작업되어 있는데, 저희의 이 차량을 사가셔야 되는 이유 하나, 저희는 컨버전에 관련돼서 3개월 6,000km, 3개월 6,000km 서비스 넣어드립니다. 그러니까 마이바흐 컨버전 지금 보시면은 라이트도 자 14년형에 페리된 세 줄이잖아요. 이 세 줄 같은 경우는 에러 코드가 뜰 수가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헤드라이트 교체까지도 보통 한 달 안에 다 나와요. 문제가 있다면. 하지만 3개월 6,000km 동안 저희가 보증을 해드린다는 겁니다. 그 외에는 당연하게도 중고차 보증보험 1개월 2,000km가 들어가고요. 차량 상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좋아요. 지금 가져가셔가지고 딱히 손대실 만한 부분이 없습니다. 저한테 이제 많이 연락을 주시는 게 S63 컨버전도 많이 물어보시고 마이바흐 컨버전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개인적으로는 뭐 S63 컨버전도 좋습니다. 좀 약간 스포티하고 젊어 보이죠? 예쁘죠? 마이바흐 컨버전은 그만큼 중후하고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있습니다. 고객님의 클래스를 올려드린 차, 이 차량으로 하시면 되고요. 실내 모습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반사 보호 필름 열차단 들어가 있는 좋은 썬팅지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자, 2열 같은 경우는 long body이기 때문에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좀 지저분한 건 양해해 주세요. 저희가 이제 광택 내면서 세차 작업도 다 할 거고요.
아시겠지만 공간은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굉장히 넓은 legroom 공간과 헤드룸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옵션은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연하게도 부메스터, 그리고 두 개 양쪽에서 열 수 있는 윈도우 버튼, 그리고 선루프, 그리고 리어 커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3단, 열선 3단, 그리고 2열에서도 메모리 3단이 가능합니다. 양쪽 모두 동일하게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네, 아시겠지만 리클라이너 시트도 지원을 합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모니터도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면은 네, 화장대도 두 개 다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루프 한번 열어서 보여드려야겠네요. 선루프 2열은 선루프가 오픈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열리고 앞에 있는 선루프가 오픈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S500 long body, 네, 충분히 armrest 공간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보면 리모컨 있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리모컨 따로 있고요. 그리고 이쪽 로고로 보시게 되면은 네, 충분히 넓은 또 비밀 스크린 수납 공간이 있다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ambient가 S는 운전석 뒤쪽 후열에서는 옆에랑 뒤에까지 다 이렇게 예쁘게, 굉장히 그 실내의 그 예쁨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자, 2열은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당연하게도 ghost door closing입니다. 자, 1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 보게 되면은 짜라잔. 자, 일단 도어 트림을 보게 되면은 네, 네 가지 auto window, full auto window, 그리고 파워 시트, 그리고 송풍 3단, 열선 3단, 그리고 walk-in 시트 1, 2, 3단, 메모리 시트까지 부메스터는 말씀드렸고요. 측후방 경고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운전석을 보게 되면은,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자, 반자율 주행, 차선 이탈, 그리고 파킹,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까지, 그리고 EPB 들어가 있습니다. 오케이, 지금부터 1열 탑승해서 한번 실내 보도록 하시죠. 자, 보게 되면 일단 선루프부터, 자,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뭐 이상한 잡소리 나는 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열리고 있고요. 당연하게도 선루프 오픈도 굉장히 그 넓은 공간감, 네, 굉장히 이제 상쾌한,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여기 선글라스 칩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안경도 들어가 있네요. 안경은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laughs> 또 안경. 오, 도수 있다. 이거 못 쓰겠다. 자, 이렇고요. 자, 이건 블랙박스, 그리고 ECM 하이패스 룸밀러, 그리고 계기판 한번 보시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입니다. 16만 8,143km, 그리고 뭐 기타 에러 코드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핸들 쪽에 핸들 열선과 네, 파워 핸들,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스마트는 아니지만 adaptive cruise control만 있어도 우리나라에서는 주행하신데 정말 편하십니다. 네, 기어 스틱, 그리고 블루 핸즈프리, 그 다음에 뭐 트립이라든지 이런 걸 다 확인할 수 있는데, 요렇게 해서 트립, 내비, 라디오, 매체, 전화, assistance 현황, 서비스 설정 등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네, 메인 디스플레이고요. 이쪽을 버튼 하시는 건 터치는 안 돼요. W 둘둘은 터치는 안 되고 여기서 밑에서 jog DIS 컨트롤로 확인하시면 되고요. 뭐 zoom in, zoom out 뭐 다 되고 홈 버튼을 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내비, 라디오, 미디어, 전화, 차량 마찬가지로 옆에와 동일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 버튼은 헤드레스트 위아래 하는 버튼이고 요거는 리어 커튼입니다. 뭐 그리고 이쪽은 양쪽으로 오토 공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자, 벤츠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그리고 에코 모드 확인할 수 있고 에어 서스펜션, 그리고 오토 스탑, 네, auto and stop 들어가 있고 볼륨 조절 버튼, 그리고 요 놈은 그 터치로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터치 DIS 컨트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armrest 공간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렇게 넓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뭐 기본적인 거 지갑이나 핸드폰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두 개의 USB 포트까지. 여러분, 마이바흐 컨버전입니다. 마이바흐 컨버전 일반 S가 아니에요. 네, 그 long body에 휘발유 모델 찾으셨던 분들, 네, 이 차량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4,799만 원입니다. 물론 뭐 그와 관련된 뭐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다 알아서 네, 인사치레는 다 해드릴 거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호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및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3개월 6,000km라는 저희가 그 컨버전에 대한 서비스를 넣어드리니까 네, 정말 좀 안심하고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좋은 매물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차량, 더 좋은 가격에 소개해드리는 다이렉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